네, 안녕하세요. 문재인 대통령이 인도 순방 중에 용산 특별수사 지시를 내린 바 있었는데 어제 또다시 수사 지시를 했습니다. 이거 상당히 이례적인 규모인데요. 그러니까요. 문재인 대통령이 국가계엄을 했는데 독립적인 수사 조치해라 지시한 게 지난 십 일이거든요. 육 일 만인 어제 이번에는 관련 사건을 모두 조치해라 이런 지시를 내렸습니다. 예. 어제 문재인 대통령은 계엄령 공표 사건과 관련해서 국방부, 국군기무사령부와 홍윤호 국방부 장관은 대통령의 지시를 이행했는데요. 이 서울 용산구청과 검사로 지휘관 이십여 명을 격리했고요. 계엄령과 관련된 모든 문건의 존재 여부를 확인하고 최단 시간 내에 해결 것을 명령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음, 어, 오늘은 아파트 지하주차장 위에 슬랍을 올리고 나서 물 빠짐을 좋게 하기 위해서 흙을 올리기 전에 바닥에 골재를 깔고 그 위에 부직포를 깔고 그 다음에 흙을 올리는데, 이제 흙이 밑에 물 빠지면 이 물 빠지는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골재를 깔아요. 그 까는 골재를 지금 보통 한 십오 전, 그러니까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를 까는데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깔아줘야 돼요. 어, 어, 일단 이거를 우리가 나라시 하듯이 당기면서 나라시 하면 골재를 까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당기면서 이 뭐야 골재를 당기다 보면 높낮이도 안 맞고, 그리고 당기는데 시간도 좀 걸리고, 그래서 이거는 적당히 깔아주고 일단, 네, 어서 오세요. 적당히 깔아주고 거기서 이제 스윙으로 나라시 할 거예요. 네.
이게 골재나, 골재나라시 뭐 모래나라시 이게 어려운데 모르겠어요. 저는 뭐 보도블럭 깔 때 몰재 깔, 아니 몰재란다. <laughs> 모래 깔으라 그러면 어렵거든요. 보도블럭 까는 모래는 어느 정도 정말 제대로 맞춰서 해야 되니까. 근데 이거 그 지하주차장, 아파트 지하주차장 슬라브에 까는 골재는 뭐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깔으라니까 깔긴 하는데 그렇게 뭐 정확하게 백 퍼센트 정확하게 깔 필요는 없고 어느 정도 그냥 균일하게만, 예. 뭐 위에 모양, 골재 나라시 모양 이쁘게 안 나와도 되니까 균일하게만 깔아주면 돼요. 예, 일단 좀 골재를 바닥에다 좀 대충 어느 정도 뿌려주고 까는 부분에다 이 공간이 좁아서 장애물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뭐 붐도 막 긁히고 붐 긁히고 뭐 그런 건 상관없는데 여기 이제 보면 아파트 벽에 돌 붙어 있는데 돌 이거 치면 골치 아프거든요. 물어주려면. 자, 일단 대충 좌우로 한 번씩 휙휙 저어주고 그냥 장비가 반드시 설 수 있을 정도만 휙 저어주고 이거 한 발 들고 와야 돼요. 일단 휙 저어주고 대충 저어주고 십오 전, 십오 전을 깔으라고 했어요. 십오 전. 근데 여기는 지금 골 아까워서 한 십 센티미터만 깔으라고 그러는데 어느 정도 대충 얘는 해주고 제일 좋은 게 스윙으로 딱 바닥에서 이 골재 높이만큼 스윙으로 십 센티미터 정도 들어서 스윙으로 쭉 돌려주면 이쁘게 깔리죠? 잘 보이나요? 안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중요한 건 장비가 반드시 안 쓰고 약간 삐딱하게 섰을 때 이걸 스윙을 하면 돌다 보면 한, 어느 한, 한쪽이 낮아져요. 꼭 경사진 쪽으로. 그거를 이제 원붐 살짝 들어주면서 감으로 그것만 맞춰주면, 그리고 얼마나 깔렸나 보려면 한번 이렇게 긁어주면 되죠. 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깔렸네요. 긁은 거 다시 메꿔주고 갖고, 장비 뒤에가 낮으니까 블레이드를 이용해서 장비의 수평 어느 정도 맞춰주고 탑날 눌러서 많은 거는 한번 당겨주고, 많다 생각되면 당겨서 뒤로 가면서 또 깔아야 되니까요. 걸리는 장애물들이 많아서 여기가 깊이가 제대로 되는지 높이가 되는지 쭉 확인하고 스윙으로 쫙. 예? 어, 소장님은 그 안으로 뭐 지게차 하나 들어갈 수 있게 해주라는데? 예. 이 흙은 스윙을 아직 안 돼요. 이게 밀도가 높아서 밀다 보면 안 밀려요. 스윙으로 돌리다가. 볼 때는 밀도가 낮아서 이렇게 스윙을 돌려도 깔리면서 안 맞, 안 맞는 데 깔리면서 돌아오거든요. 더 뒤로 빠져서 장비 웬만큼 수평 잡아주고, 많은 건 이제 한번 많은 건 당겨서 내 앞쪽으로 당겨주고, 장애물이 있어서 위에 장애물이 있어서 천천히 슬라브 바닥 보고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고 봐주고, 네, 이 정도면 적당.
조금 많이 있는 데를 먼저 끌어서 살짝 낮은 데를 메워주는 식으로. 장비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끼워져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골재가 장비가 밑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골재를 파먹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봄을 원목으로 살짝 들어주면서 높이를 살짝 맞춰주는 거죠. 스윙하면서 어느 정도 수평을 맞춰주면서 자, 좌우까지 살짝 들어주면. 네.
이거 차지, 이거 차.
네. 네, 양이 좀 돼요. 한 차는 아니에요.
차지, 저 차네.
네. 네. 한 군데 이렇게 몽땅 모아놨어요?
몰라.
아, 높은 데는 많은 거는 일단 당겨서 한번 걷어내주고. 네. 지금 가운데가 살짝 높은데 내 눈을 봤을 때는 가운데는 많이 높아요. 좀 장비를 좀 어느 정도 수평을 잡고 난 다음에 뒤에 다시 또 한 번 더 살짝 문질러줄 것 같은데.
어, 조금만, 조금만.
예?
더, 더 가. 안 돼.
좀 더 가요? 좀 더 가라니까. 저 앞쪽으로 더 깔아달래요. 어. 쳐서. 네, 이렇게 장비가 수평된 데 오면 뒤로 갈 때 블레이드를 바닥면에다, 삼날을 살짝 바닥면에다 대갖고 완전히 바닥을 누를 정도. 예. 이거 어떻게 수로가는 어떻게 해요?
나, 나도요.
그냥 놔두고요?
어제 그 손으로 다가 같이 시켜서, 이렇게 이렇게 다 깔아주라고.
예. 아, 예. 예, 어차피 수로가는 치울 거죠?
나, 나중에 이거 거요.
예, 예.
나, 나중에 이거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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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류장 여기잖아.
예. 거기서 그렇게 놔두고 그렇게, 그렇게 할 거예요? 어.
여기란 말이야.
예.
그러니까 여기 뒤에 차 들어와 이렇게 말이잖아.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알아서.
아, 예, 예. 예, 예, 예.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뒤에 차 하나만 들어왔을 때.
예, 예.
나, 나 좀 지나가게 해.
어딜 지나가요?
거의 지나.
아, 예.
바닥에 보면 이렇게 블레, 블레이드 있죠? 블레이드 보이나? 어, 보이네. 블레이드를 바닥에 완전히 대치 말고 살짝 띄워요. 블레이드를, 삼날을. 그리고 삼날을 살짝 띄어서 살짝 앞으로 가면 어느 정도 이 골재가 밀리면서 가요. 이거를 바닥을 누르면 파면서 밑으로 파먹, 파먹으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예. 블레이드 밀 때도 완전히 바닥에 대고 밀면 땅을 파는 거니까 살짝 들어서 밀어주는 게, 옆에 봉투가 지나간다 그래서 봉투 보이죠? 일단은 여기 안 치워진 데를 좀 채워주고 장비가 지나갈 때 반듯하게 지나갈 수 있게. 저지에 골재 많은 걸 퍼갖고 와야겠다. 항상 스윙할 때 뒤에 그 육다블은 오므리가 길어갖고, 오므리가 뭐냐면은 웨이트, 그러니까 장비 뒤에 등등에 달려있는 무게추, 이게 길어서 스윙할 때 항상 뒤를 조심해야 돼요. 뒤에 조심 안 하면 오물이 긁히는 건 상관없는데 나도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사람이 끼거나 아니면 뭐 시설물을, 여기 아파트 시설물 이제 이제 웬만큼 해놓은 거 부실 수 있겠죠. 항상 조심해야 돼요. 눈으로 확인하고 내가 선회할 때 선회, 선회하려는 부분이 뭐가 있는지 꼭 확인해야 돼요. 어, 수도권 앞에까지만 다 깔아줘야 되겠네요. 아, 스윙으로 살살 좀 많으면 당겨서.
이게 스윙 나라시가 쉬운데 골재만 돼요, 골재만. 이 흙 같은 거는 많이 다 나라시 해놓고 뒤에 마무리할 때, 면 좋게 나오게 할 때 스윙하면 잘 나오죠, 흙은. 자, 바가지 끝까지 안 다니까 거기까지 바짝 밀어서 돌리려 그러면 수로관이 걸려요. 그러니까 그냥 바가지 뒤로 살살 밀어서 대충 채워주고 높이 맞춰서 다시 한번 스윙. 살짝 높네요. 조금 더 내려서. 어휴, 씨, 이래, 이래, 이럴 줄 알았다, 이제. 너무 욕심부렸네. 에이. 위에 부분만 안 깨지면 되니까. 아휴, 하루에 한 번씩 실수를 하긴 하네요. 한두 번씩. 예. 근데 이게 돈 나가는 걸로 실수하면 안 돼요, 절대. 물어줘야 되니까. 돈 나가는 걸 실수하면 두 번은 안 다지. 이렇게. 저 앞쪽에 조금 더 깔아줘야 되겠네. 아, 골재나라시. 예, 잘 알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하는 법만. 하는 법만.
그러니까 골재하고 골재 중에 모래가 제일 어렵고, 예. 그 다음에 어려운 게 이제 자갈. 흙나라시는 뭐 백 퍼센트 정확하게 흙을 맞추려고 가려면 레벨 찍어가면서 가야 되니까. 예. 이것도 뭐 골재도 나중에는 레벨 맞춰서 하는 데는 레벨 찍어가면서 하니까 뭘 하더라도. 예. 자, 이제 내가 왔던 길, 아, 여기 이쪽이 좀 높고 이쪽이 낮아요. 아까 했던데 다시, 다시 살짝 스윙으로 장비가 지금 수평이 돼 있으니까 맞춰서 거꾸로 가는 거죠. 거꾸로. 이미 한번 살짝 대충 맞춰놨기 때문에 오히려 이쪽에서 타면 더 쉬우니까 살짝 스윙으로 스윙으로 당기는 하는 나라시는 내가 당기면서 저 뭐야 흙이 계속 남는 걸 긁어와야 되잖아요. 그거는 당기면서 하고, 이런 그 이미 살짝 이미 한번 깔아놓고 좀 이쁘게 면 잡아야 된다 그러면 스윙을 하는 게 제일 빨라요. 예, 해보니까 당기면서 이쁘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이고, 아, 장애물에서 더 못 흘리네. 이런 건 대충 그냥 좀 남겨줘야죠. 골재는 밀도가 낮아서 그냥 대고 돌리면 쓱 돌아와요. 많이 쌓여있지 않는 이상에는. 예, 어차피 뭐 흙도 장비 힘이 좋아서 육 더블유 돌릴 수 있는데, 그래도 제일 균일하게 깔 수 있는 방법은 당기는 거 진짜 천천히 당기면 깔 수 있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당기는 거 천천히 당기면서 작업하려면. 그러니까 그냥 스윙으로 쓱쓱 그냥 문지르듯이. 그리고 이제 몇 센치가 깔렸는지 봐야죠. 한번 제대로 깔렸는가. 십 센티미터니까. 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깔렸어요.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사이니까. 안 깔려있는 걸 확인 안 하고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어디에 높아져 있어. 지금 여기 위에 보면 이렇게 아시바가 있어요. 장애물이 튀어나와 있어서. 네.
거기까지 스윙을 못하니까 여기 앞에까지만. 자, 이래놓고 이제 여기 이쪽은 웬만큼 맞았죠? 어. 여기 튀어나온 저 밑에 들 깔린 데는 이따가 골재를 부어서 툭 밀어주면 돼요. 아, 여기 너무 많이 골재를 한 군데 너무 많이 보내갖고 지금 이게 골재라서 블레이드로 밀어도 잘 안 나오거든요. 바퀴가 주변에 계속 한 바퀴 돌아서 나가지가 않아요. 많이 밀지 말고 적당히 조금씩만 블레이드로 밀어서 그냥 깔아주는 거죠, 바닥에다. 자, 블레이드 보여줄게요. 여기 보여줄게요. 골재 쌓여있으면 한 번에 다 밀려고 그러지 말고 껍데기 벗기듯이 살짝 위에만 들어줘서 쌓이면 그럼 다시 블레이드 내리고, 그래서 저기 내가 깔려는 위치까지 어느 정도 근처까지는 밀어줘야 돼. 한 번에 다, 다 밀고 끝까지 갈 생각하지 말고 바닥에 깔아주면서 살살 블레이드 살짝 들면 깔리거든요. 한 바닥을 밀면서 한 번에 밀려고 그러지 말고 <clears throat> 한 번에 더 밀려면 다 밀려고 그러면 계속 헛바퀴 돌아요. 살짝 블레이드 살짝 들어줘서 바닥에 깔면서. 자, 지금 이제 여기 있는 걸 다 밀고 하면 안 되고 여기 옆에 빈 공간을 밀어 깔아야 되니까 적당히만 좀 남겨놓고 갈게요. 제일 좋은 게 이거 할 때 후진할 때 뒤에 사람 있는지 장애물 있는지 꼭 확인해야 돼요. 잘못했다가는 사람 깔았다는 골로 갑니다. 골로 가. 어, 갑니다. 그러니까 이 육더블 같은 경우에는 바가지도 잘 써야 되지만 저 뭐죠? 이 블레이드도 잘 활용을 잘 해야 돼요. 바가지로 하는 작업보다 이 블레이드로 하는 게 속도가 두 배가 빠르거든요. 까는 거 깔고 밀고 하는 거는. 근데 이제 바, 바가지는 내가 원하는 대로 정밀하게 가능한데 이 블레이드는 정밀하게 안 되니까 일단 그냥 뿌리는 정도 바닥에다 뿌리거나 어느 정도 그냥 기본, 기본 높이만 잡아주는 정도만 사용하면 돼요. 쓰레기가 밑에 들어가면 되니까.
아, 많이도 갖다 놨다. 씨. 일단 저쪽에 먼 데가 있어서 먼 데를 바가지로 퍼나길, 퍼나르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면 바가지로 퍼서 내가 밀려는 방향 쪽에 일단 쌓아놓고 저 뒤쪽, 저기 뒤쪽 보이죠? 뒤쪽? 저쪽까지 나가야 돼요. 저는. 어, 뭐지? 대충 퍼서, 대충 퍼서 쌓아놓고 다시 블레이드로 쌓아놓은 데를 밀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육 더블은 블레이드 활용을 잘 해야 현장 작업 속도도 빠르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아, 이 육 더블이 이런 걸 자꾸 활용하면 하부가 무리가 많이 가서 그게 문제예요, 그게. 아. 근데 현장에서 작업을 빨리 끝내고 일 진행량을 맞추려면 웬만큼 또 그것도 쳐줘야 되니까 어쩔 수 없죠 뭐. 더 밀어야 되겠는데 바닥에. 바닥에 있는 것도 끌어서 저 뒤에까지 밀어줄게요. 그래야 그래도 오늘 작업하려는 목표 양이 되니까. 어, 그래도 모자라네 좀. 또 퍼서 넘겨야지 뭐. 그러면. 아, 잠깐 담배 하나 피고 이따가 또 다시 방송할게요.